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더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아멘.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이제 갈릴리 바다 건너편에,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예수님이 사시는 가버나움 동네 바로 건너편에, 이건 요단강 이제 동편이기 때문에 약속의 땅이 아닙니다. 이방인의 땅인데, 이 거라사인의 땅 이렇게 얘기하죠. 이 거라사인의 땅은 우리가 이제 보면은 뭐 돼지치고 있으니까 무슨 농촌 지역이고 시골 지역이라고 생각하기 십상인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지역은 가버나움보다 훨씬 번성한 지역이고, 당시 이제 로마가 그 근동에 10대 도시를 운영하고 있었어요. 그 10대 도시 중에 하나가 이제 거라사예요. 거라사 도시예요. 인구도 많고 아주 번영한 곳입니다. 근데 이 지역은 이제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을 인정치 않는 그런 이방인의 땅입니다. 그래서 돼지를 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유대인들은 돼지를 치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돼지는 이제 부정한 짐승이기 때문에 유대 땅, 이스라엘 땅 어디서도 돼지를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 거라사인의 지역에 오자마자 돼지 2,000마리나 이제 돼지를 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이것이 이제 하나님의 거룩함이 없는 이 분명한 그 모습을 거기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그 풍랑 있는 바다를 지나서 이 거라사 땅에 오셨는데, 왜 이 땅에 오셨냐 하면 이 땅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영혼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한 영혼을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이 한 영혼을 도와주시고 곧바로 또 가버나움으로 또 돌아가세요. 그러니까 이 한 영혼을 찾아서 풍랑 있는 바다를 지나서 이제 거기까지 가신 거예요. 제자들 다 이끌고 가셔가지고 이제 귀신 들린 사람이 이렇게 예수님 앞에 와서 절을 했는데, 왜 와서 절을 하냐면 예수님이 이미 귀신아 나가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근데 이 사람은 이제 귀신이 들려가지고 엄청난 고통을 받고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늘 밤낮 없이 소리를 지르고 있었다고 하죠. 소리를 지르고 있는 이유는 이 악한 원수가 이 사람을 억압하고 있기 때문에 살고 싶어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사실은요. 괴롭고 그러나 살고 싶은 마음에, 그리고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마귀는 이 사람을 죽이려고 하고 이 사람을 해치려고 하지만 이 사람은 안간힘을 다해서 버티고 있는 거예요. 오죽하면 여러분 귀신이 돼지에게 들어가니까 돼지도 자살하지 않습니까? 2,000마리나 되는 돼지도 자살하지 않습니까? 그 2,000마리나 되는 귀신이 이 한 사람에게 들어가가지고 이 사람을 괴롭게 하고 있으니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예수님은 이제 이 사람의 형편과 사정을 아시고 이 사람을 찾아오셨는데, 이게 이제 예수님을 우리가 그리스도라고 부르죠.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부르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거기 임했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을 가지신 분, 하나님의 왕권을 가지신 분을 그리스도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리스도로서 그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 나라의 주권, 그 하나님 나라의 왕권을 가지신 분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로서 왕으로서 이제 그 악한 영에게 매여 있는 이 사람을 찾아가시는 것입니다. 이 사람을 자유케 하는 방법은 하나님 나라의 주권과 그 능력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와서 이게 귀신이 여러 가지 말을 합니다. 뭐 무저갱에 들여보내지 말라고도 하고 또 이 지방에서 딴 지방으로 가지 않게도 얘기하고 여러 가지 얘기를 해요. 근데 결국은 이제 예수님이 귀신의 얘기하는 걸 이제 다 듣고 계시다가 돼지에게 보내주시기를 간청하니까 이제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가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천국의 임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 곳, 예수님의 주권이 사용되는 곳에는 천국이 임하는 것입니다. 천국의 임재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그 사람의 모든 괴로움을 그걸 소멸시켜 버리는 거예요. 그 사람의 모든 고통을 단번에 다 소멸시킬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의 하나님 나라의 주권을 가지고 그가 오셨으니 그는 하나님이시요, 그는 참되신 인격이시요, 거룩한 인격이십니다. 그분이 죄 많고 어두운 땅을 향하여 걸어가고 계십니다. 왜 걸어가고 계시냐 하면 그분의 주권으로서 천국이 거기에 임함으로써 그 모든 괴로움을 단번에 다 소멸시켜버리시려고 거기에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는 것은 천국이 임재하는 사건이에요. 오늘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이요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부르는 곳마다 천국이 임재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렇게 극적으로 임하진 않아도요, 이렇게 막 군대 귀신이 다 떠나가가지고 막 돼지가 2,000마리가 죽고 뭐 이런 대단한 사건이 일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오늘 예수 이름을 부를 때에 어느덧 우리 마음의 아픔이 씻어지고 어느덧 우리의 삶의 모든 어둠이 소멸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제가 천국이 임재하는 확실한 증거로, 가장 큰 증거로 쓴물이 변하여 단물이 되는 것이 가장 확실한 증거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그 마라의 이적을 기억하시나요? 예, 홍해를 지나서 이제 신광야를 3일길을 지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다 목이 말랐어요. 짐승도 마르고 백성들도 먹을 물, 마실 물이 없어 다 목이 말라서 기진했습니다. 그때 큰 샘 웅덩이가 이제 보여서 전부 다 달려갔더니 독이 있는 쓴물이에요. 도저히 마실 수가 없어요. 먹으면 다 죽는 겁니다. 근데 모세가 막 백성이 또 하나님 원망하고 모세 원망하고 또 이제 맨날 이제 그거 하는 건데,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야 모세야, 예. 바로 거기에 나무를 던져서 쓴물이 단물이 되게 하라. 거기에 나무를 던졌더니 쓴물이 단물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제 내 백성을 율례를 지키게 하고 내 법도를 지키게 해서 애굽에서 내려온 질병 중에 하나도 내 백성에게 내리지 않게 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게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면요, 그냥 군대 귀신이 떠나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없으니까 떠나갈 수는 없겠죠. 우리 여기서 군대 귀신 집힌 분은 없으시잖아요. 할렐루야. 그렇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천국이 어디에 임하시냐면, 천국은 보이지 않게 임하시는데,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수 없게 보이지 않게 임하시는데 우리 심령과 영 가운데 천국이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천국이 임하시는 특징은 바로 거기에 나무를 던졌더니 쓴물이 단물이 되는 역사가 거기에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보면은 이 쓴뿌리가 우리 그리스도인 중에도 쓴뿌리가 있을 수 있어요. 늘 다른 사람 마음 아프게 하고 또 교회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도 하시고 목사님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도 하시고 그러시는데, 그런 얘기 좀 안 하시면 참 감사하겠어요. 할렐루야. 그런 얘기 없어지면 교회가 천국이에요. 그런 얘기들 때문에. 근데 이 쓴 뿌리가, 왜 아직 이 쓴물을 갖고 있냐 하면 그 마음의 천국이 반만 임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직 정말 그 주님이 계신 저 천국의 기쁨, 저 천국의 영광, 저 천국의 생명의 풍성함이 보이지 않게 성령으로 그 심령에 임재하시게 되면 이 쓴물이 단물로 변화되는 역사가 거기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알던 목사님 한 분은 그렇게 겸손하고 그렇게 온유할 수가 없어요. 야, 참 저렇게 겸손하고 온유한 목사님도 알면 알수록 그래요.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온양인가 뭐 공주 그쪽 지역에 유명한 깡패셨대요. 군화 신고 다니던. 할렐루야!
그 마음이, 그 심령이, 천국은 보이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게 임하는 것이니 곧 그 심령에 천국이 임하였기 때문에 쓴물이 단물로 변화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고린도전서 13장 기억하십니까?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될 뿐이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을 알고 모든 지식을 알고 내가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 또 내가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주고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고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쓴물이 이 쓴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 우리가 이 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이 기쁘게 받아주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상하고 그 아파하는 마음이 먼저 기쁨의 샘으로 단물로 변화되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의 감사와 예배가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상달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를 때에 우리 심령에 천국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 천국이라는 것은 쓴물이 단물로 변화되어서 이제 사랑하며 살 줄 아는 것. 할렐루야. 사랑하는 척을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마음이 변화되기 때문에. 할렐루야. 겸손한 척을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의 심령을 쓴물이 단물로 변화되기 때문에 그 모든 은혜로운 역사가 우리 심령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거라사인 지역에 군대 귀신 떠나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바로 우리의 물샘, 우리 마음을 성경은 샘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 샘으로 표현되고 있는 우리 마음, 우리 심령이 오늘 천국이 거기에 임함으로써 우리의 심령이 거룩하게 되고 정결하게 되고 바로 천국이 임함으로써 바로 이 기쁨의 샘이 흐르고 또 사랑할 줄 알며 사는 이런 역사가 참으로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 그 이어령 교수님이 Good Night Kiss 이제 그런 글을 쓰신 적이 있어요. 그 책이 있어요. 네, 나오셨는데 책이 있는데 이제 그 목사님의 따님이 그 이룡 교수님의 따님이 목사님이셨지 않습니까? 근데 그 아버지를 전도하고 돌아가셨잖아요. 예, 내 딸의 시력을 잃을 뻔했는데 하나님, 내 딸의 시력을 회복시켜 주시면 평생 내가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이룡 교수님이 믿지 않는데 그렇게 기도했는데 기적적으로 이 딸의 눈이 이제 회복된 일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이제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거듭났습니다. 우리 한국 최고의 지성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근데 그분이 늘 마음에 가슴에 후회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딸이 어릴 때 늘 아버지가 책상에 있는 그 뒷모습만 그렇게 봤대요. 늘 책상에 앉아있는 뒷모습만 봤대요. 근데 문을 두들겨서 이렇게 아버지하고 부를 때 바쁘니까 빨리 가라고 늘 그랬대. 근데 자기의 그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그 낡은 테이프를 되돌려서 그 원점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자신의 시간의 테이프를 되돌릴 수만 있다면 그 어린 딸에게 잘 자라고 하고 안아주고 good night 키스를 볼에 good night 키스를 해줄 거라고, 그게 그 마음에 그렇게 후회가 된대요. 여러분, 우리는 심령의 천국이 임하여 사랑할 줄 알며 사는 것, 그것이 후회 없는 삶이고 우리 일평생 행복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 바로 하나님 나라의 주권을 가지시고 발걸음을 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가시는 그 발걸음에는 천국이 임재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곳에 우리 심령과 영혼 가운데 천국이 임재하셔야 할 것입니다. 우리 위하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